안녕하세요. 나의 진로 탐색 과정을 소개할 아이씨티 디자인학부 십칠 학번 강민우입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발표 순서는 진로의 키워드, 그리고 그 키워드 첫 번째 행-, 행동, 그리고 두 번째 비교과, 그리고 마무리 정리로 하겠습니다. 네, 진로는 아무리 생각해도 복잡한데요. 저는 그래서 생각하기보다는 먼저 행동으로 진로를 탐색했습니다. 제 진로 탐색의 키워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행동입니다. 머리로 생각한 진로를 직접 말로 뱉어보고 또 행동하면서 진로에 대해 현실적으로 다가갔습니다. 두 번째는 비교과 프로그램입니다. 진로를 찾고 고민이 될 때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학교의 도움을 받아 적절한 진로 탐색 프로그램을 이용해 적극적으로 도전에 임했습니다. 간략한 저의 진로 탐색 과정인데요. 먼저 일러스트레이터를 보시면 보다 적극적인 행동을 통해 진로를 탐색하고 진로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탐구하였습니다. 아래에 두 가지 과정이 있는데 첫 번째는 그라폴리오입니다. 제대 후에 네이버 그라폴리오라는 곳에 제 그림을 올리기 시작했고 아이디어스라는 앱을 통해서도 작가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모티콘 디자이너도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학교의 도움을 받은 한성대학교 트랙 진로 탐색과 집단상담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진로에 대해 고민해보고 구체적으로 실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럼 먼저 일러스트레이터에 관해 제 진로 탐색 과정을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진로를 처음 생각하게 된 계기는 어, 군대에서 일기를 작성하면서였는데요. 군대에서 제 하루의 감정이나 기분을 일기로 적으면서 이 감정들을 제대 후에는 그림으로 그려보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모은 돈으로 장비를 사고 네이버 그라폴리오라는 곳에서 그림으로 제 일기를 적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잘 그려지지도 않고 이상한 그림만 나왔는데요. 그래도 꾸준히 그림을 그리고 노력한 결과 네이버 메인 페이지에 올라가는 그림으로 선정되어서 네이버 메인 페이지를 장식하기도 했고 또 네이버에서 주최하는 공모전에 입상해서 소정의 수상금도 지원받았습니다. 또한 아이디어스라는 어플을 통해서 직접 작가로서 그림을 그려주기도 했는데요. 오랜 기간 활동한 건 아니지만 실제로 고객들이 요구하는 그림을 그려주면서 일러스트레이터라는 직업에 대해 현실적인 견해와 실무적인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제가 진로를 탐색하고 이뤄가는 과정은 모두 적극적인 행동 그리고 도전과 함께 했는데요. 이처럼 생각하는 것을 바로바로 몸으로 부딪혀보고 도전해보고 또 실패해보는 것이 저의 진로 탐색의 첫 번째 과정이었습니다. 물론 실패하는 것은 힘들고 괴롭지만 그 속에서 얻는 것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모티콘 디자이너입니다. 이 진로는 제가 학교의 도움을 받아 어, 여러 가지로 이 진로에 대해 탐색하고 연구하였습니다. 먼저 이 이모티콘 디자이너를 생각하게 된 계기는 어, 이십 학년도 일 학기 수업 중에 이모티콘을 제작해보는 수업이 있었는데 그때 이 진로에 대한 관심이 생겨서 이모티콘 디자이너에 대해 본격적으로 진로를 연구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래 그림은 제가 처음으로 제작한 이모티콘 캐릭터입니다. 독도강치를 모티브로 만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를 연구해서 어, 방학 동안에 카카오톡 이모티콘 스튜디오에 제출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하계 방중 트랙 진로 탐색이라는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이 비교과 프로그램을 보고 참가해 보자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이 자신의 진로를 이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아 조사하고 분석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또 참가자들에게 필요할 시에는 지원금도 지원하고 우수 결과물로 선정되면 소정의 장학금도 지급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저는 이를 적극 활용해서 방학 동안에 이모티콘을 조사하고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이 프로그램 덕에 자칫 해이해질 수 있는 방학 기간에 확실하게 동기부여가 되어서 이모티콘을 다수 제작하고 어, 우수 결과물로 선정되어서 소정의 장학금도 받게 되었습니다. 이 그림들은 제가 방학 동안에 직접 만든 이모티콘 중 몇 가지인데요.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단순히 귀엽기만 한 이모티콘을 제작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처럼 힘들고 외로운 시기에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해주는 이모티콘을 제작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주제가 위로고요. 이모티콘 주, 어, 구-, 전체 구성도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해주는 모션을 많이 넣었습니다. 올해가 끝나기 전에, 어, 몇 개를 더 완성해서 카카오톡에 제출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다음은 제가 학교에서 도움을 받은 한 가지 사례를 더 말해드릴 건데요. 어, 앞서 말한 두 가지 진로 모두 고정적인 수입이 있는 직장에 다니는 것이 아니라 혼자 하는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이 진로를 선택했을 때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 고민을 하고 있던 와중에 학교에서 하는 청춘의 진로 상담이라는 비교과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습니다. 전문적인 상담사님과 다양한 전공을 가진 학우들이 모여 서로의 진로에 대해 고민을 말하고 다양한 검사를 실시하면서 진로의 구체성을 확인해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에 참가하면서 제가 가진 진로의 현실적인 문제와 저의 장점, 단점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조금 더 이상적이고 좋은 진로 탐색이 가능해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상담에서는 원래 유료로 진행되는 홀랜드 검사와 또 씨티엘 진로 검사를, 어, 무료로 시행할 수 있어서 객관적인 검사를, 어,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저의 진로 탐색 과정은 직접 몸으로 부딪혀보고 실패하고 좌절해보는 행동과 나에게 도움이 되는 주변이나 학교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어, 이용하고 도전하는 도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항상 누가 말하기 전에 내가 먼저 행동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저의 진로 탐색 과정입니다. 또한 저는 앞으로 저만이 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가장 개인적이고 또 나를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가장 독창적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앞으로도 저 자신을 잘 이해하고 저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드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저 또한 아직도 진로라는 것을 생각하면 꽉 막힌 벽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벽을 정면으로 마주보고 도전하고 또 도움을 요청하는 자세로 저의 진로를 결정하고 정하려고 합니다. 부족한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열심히 진로 탐색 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